이거 있어야 되잖아. 아, 하나 둘. 바울 도대체 뭐 하는 거야 이거. 빨리 이거 고쳐. 얘 거 고쳐. 빨리 얘 거 고쳐. 빨리 얘 거 고쳐. 음. 마이크 한두 개냐? 가다 줘. 빨리 자. 자, 자, 바울은 삼십 년 일했는데도 성경에 있는 바울하고 전혀 달라. 성경의 바울은 대단한데. 주먹 인사하겠습니다. 옆에 좌우에 자, 우리는 이겼습니다. 앞뒤로 다시요. 우리는 이겼습니다. 아멘. 하나님하고 채널을 맞추는 시간입니다. 예배를 드린다고 꼭 은혜가 되는 게 아니고 채널이 맞아야 돼. 채널이. 하나님은 에프엠으로 설교하는데 듣는 여러분들은 에이엠에다가 주파수 맞춰놓으면 돼요, 안 돼요? 그러면 안 들리지. 그러니까 이 시간은 하나님하고 채널을 잘 맞춰야 됩니다. 요한계시록 팔 장을 보면, 다시 보면요. <clears throat> 자, 이 말씀을 잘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하고 채널 맞추는 시간입니다. 삼 절 시작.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들과 합하여 보좌 앞 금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음. 지금 이 시간에 여러분 주위에 천사들이 와 있을까, 안 와 있을까? 안 와 있다고 하는 사람은 이단이에요. 이단. 이단이라고. 그러니까 천사들이 눈에 안 보여도 천사들이 여기에 꽉 차 있어요. 그게 왜 와 있느냐? 여러분의 기도를 받았어. 찬송을 받았어. 예배를 받아가지고 하나님 보좌에 갖다가 다 쏟아놓으려고 그래. 그 일을 하려고 천사들이 지금 야곱의 베델에만 천사들이 오르락내리락 한 것이 아니고, 천사들은 지금도, 지금 여기 기록된 요한계시록이, 아, 마이크 시험 테스팅 시원찮다 이거. 내 마이크 가져와. 이거 뭐야 이거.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것이 요한계시록이라고 하는 것은 구약이요 신약이요? 그것도 몰라? 아니, 요한계시록이 구약이냐고 신약이냐고. 그러면 요한계시록은 지나간 얘기요 이루어질 얘기야?
그러니까 천지가 창조되고부터 이 시간까지, 앞으로 주님이 재림할 때까지 천사들의 역사는 한 번도 멈춘 적이 없어요. 이것도 이렇게 안 믿는 사람은 이단이야, 이단. 확실히 알았어요? 그럼 천사들이 여기 지금 왜 와 있을까? 여러분의 기도를 받으려고. 금그릇에다가, 금향로에다가 그릇을 담아서 여러분의 찬송을 담고 기도를 담고 예배를 담아서 하나님 보좌로 가지고 올라가서, 그리고 거기다 하나님 보좌 앞에 쏟아붓는다 이거야. 쏟아 부어놓고 그 다음에 그 빈 그릇에다가 하늘에 있는 불을 담아다가, 불을 담아서 여러분의 대가리에다 부으라 그래. 지금 대가리에다가. 아멘. 읽어봐요 다시 오 절 시, 시, 시작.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단 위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뇌성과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음, 음. 이게 뭐냐면 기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천사가 불을 담아다가 여러분 위에 부으면 그것이 곧 초자연적인 기적이에요. 기적은 뭐냐? 사람의 힘으로 안 되는 것이 이루어지는 걸 기적이라는 거예요. 오늘 이 예배 시간에 그와 같은 일이 일어나야 돼요. 하늘에 불이 떨어지면 불이 떨어지는 그 사람은 역사의 중심이 돼요. 그 사람은 하나님께 크게 쓰임 받을 수가 있어요. 믿습니까? 왜? 하늘나라는 전체가 다 불로 돼 있어. 불로. 에스겔 이십팔 장을 다시 읽어보시면 천사들이, 이게 루시엘 천사가 타락하기 전에 얘기요. 그러니까 천사가 타락하기 전에, 다 사탄이가 타락하기 전이야. 전에 이미 벌써 하나님 나라는 불로 돼 있다. 불로. 화강석 사이에 십사 절 시작.
너는 기름 부음을 받는 덮는 그룹임이여 내가 너를 세움에 네가 하나님의 성산에 있어서 화강석 사이에 왕래하였었도다.
또 음, 음. 화강석이 뭐예요? 야, 이거 사고만 치고 난리야. 야, 음. 화강석이 뭐예요? 화강석이. 불화자도 몰라. 불화자 이렇게 놓고 점 두 개 찍는 거 불화. 화강석이란 말은 뭐냐? 천국 전체가 다 불의 도성이라는 거예요. 불의 도성. 믿습니까? 그 불을 지금 이 땅에다가 하나님이 내려주려 그래. 오늘 예배 드린데 여러분들 내려주려 그래. 받으실래요? 그 하늘나라에는 불이 꽉 찼어. 불이 꽉 찼어. 그 불을 금그릇에 담아다가 땅에다 갖다 쏟아 부으면 그 시대에 그 사람은 역사의 중심이 돼요.
크게 쓰임받을 수 있어. 에덴 동산에서 창세기 삼 장에 보면 에덴 동산에 선악과 따먹고 난 뒤에 하나님의 천사들이 불검으로, 화염검으로, 화염검으로 생명나무의 길을 막았다 그랬어요. 왜? 이거는 조금 어려운 얘기인데, 이거는 신학적으로도 훨씬 어려운 얘기인데, 왜 천사들이 선악과를 따먹은 아담과 하와에게 생명나무를 먹으면 좋을 텐데 왜 생명나무를 못 먹게 할까? 잘 들어봐요. 그 이유가 있어요. 그 천사들이 생명나무를 못 먹게 하려고 두루도는 화염검으로 에덴 동산에서 쫓아냈다 그랬어. 왜 그러냐 하면은 <clears throat> 아, 이거 말하기가 좀 곤란한데 또 이동희가 들으면 또 이다이다 그럴 텐데, 헤이, 간도 간도. 하여튼 간에 천사가 에덴 동산에 선악과를 먹게 했어요? 못 먹게 했어요? 써놨잖아. 한번 읽어봐요. 읽어봐. 시, 시, 시작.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편의 그룹들과 두루 도는 화영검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음. 어. 그룹들과 하는 것은 천사를 말하는 거예요. 화영검, 불검이야. 불검을 두어서 생명나무의 길을 막았다 이거야. 이 막은 것이 우리에게는 복이 된 거예요. 왜 그러냐? 이걸 막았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죽음이 온 거예요. 죽음. 선악과를 따먹기 전에는 죽음이 저주가 됐지만은 선악과를 따먹은 후에는 여러분 죽음이 복이란 것을 아십니까? 이거 아는 사람은 뭘 좀 아는 사람이야. 잘 들어봐. 선악과 따먹고 난 뒤에는 죽는 게 복이요 저주요? 복이야. 죽음이 복이라고. 그 성경에는 예수 믿고 죽은 사람들을 죽었다는 말을 안 해요. 성경에는 다 잠들었다 그래요. 구, 구약은 뭐냐? 열조에게로 돌아갔다 그래. 죽었다는 말이 없어. 신약은 뭐냐? 잠들었다 그래. 잠들면 깨어나 안 깨어나? 주님이 재림할 때 부활한다 이거야. 그러니까 내 킹게면 내가 힌트만 줄 테니까, 만약에 선악과를 따먹고 난 뒤에 예수를 안 믿고 생명나무를 바로 먹으면요, 악한 상태로 영혼이 굳어져 버려. 죽음이 안 온다고. 사탄의 상태로 계속되면 돼, 안 돼? 그래서 하나님이 그걸 쫓아내어서 죽음의 과정을 통하여 우리를 천국으로 데려가는 것은 죽음은 우리에게 복이다 이거야.
이 말을 알아듣는 자는 복이 있도다. 믿습니까? 그때 나타난 것이 뭐냐 하면 불검이 나타난 거예요. 불검. 불검이 나타났다고. 뭐가 나타나요? 불검이 나타나. 오늘도 여기에 불검이 나타나야 돼. 그 다음에 창세기 사 장에 가인과 아벨의 제단에도 하나님이 그 제물을 열납했다. 여기에 불이 떨어졌다는 거야. 노아 때도 불이 떨어졌다는 거야. 창세기 십오 장에 아브라함에게도 제단에 꼭 쪼갠 고기 사이로, 사람의 불이 아니요, 천사들이 쪼갠 고기 사이로 불이 지나갔다. 횃불. 십오 장 십칠 절 읽어봐요. 시, 시, 시작.
해가 져서 어둘 때에 연기나는 풀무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음. 오늘도 이 불이 여러분 속에 지나가야 돼. 지나가기 원하시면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안 그러면요, 종교의식 거행하는 거야. 다시 말해서 제이의 천주교 되는 거예요. 지금 대한민국 교회들이 다 제이의 천주교 다 돼버렸어. 그거 미사 드리면 뭐해? 예배 드리면 뭐 하냐고. 다 헛방이요. 하늘로부터 화답이 일어나야지. 믿습니까? 그리고 구약의 최고의 불은 모세의 불이야. 출애굽기 삼 장에 보면 시, 시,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음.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또,
이에 가로되 내가 돌이켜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음. 또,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는 동시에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음, 음, 음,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가라사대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음, 음. 아멘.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기에도 불이 떨어졌는데 이게 구약에 떨어진 최고의 불이야. 이 불은 항상 불은 사명이 거기에 주어져요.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떨어진 불도 이 목적이 있어요. 목적지가 로마를 먹으려고 그래요. 로마를. 뭘 먹어요? 로마를 불태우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모세에게 시내산에서 떨어진 그 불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태워서 애굽에서 끌고 나오려고 그러는 거예요. 사명의 불이라고. 그럼 오늘 여러분에게도 불이 떨어지기를 원해요? 오늘 여러분에게는 불이 왜 떨어질까? 목적지가 다 있어요. 예수 한국 뭐야? 그거를 위해서 불이 떨어지는 거예요. 거기에 하나님하고 사이클을 맞춰야 돼. 따라서 주여 불을 주세요. 불을 왜 받아야 돼? 예수 한국.
그러면 나머지는 다 잘 되게 돼 있어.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출애굽기 사십 장에 보면요, 이 불은 계속 따라다녔어요. 자, 사십 장 삼십팔 절 읽어봐요. 시작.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하는 길에서 친히 보았더라.
또 이게, 이게 사람이 피운 불이요, 하늘에서 내려온 불이요. 이 불이 성막 위에 덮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동할 때마다 불이 계속 따라다녔으니까 오늘 여러분에게도 불이 떨어졌어. 이 불이 여러분 집에 가면 이 불이 집에 따라다니고, 직장 가면 직장에 따라다니고, 모든 이 불이 여러분을 다 수행하고 다녀야 된다 이거야. 그래서 주일날 교회에 오는 거예요. 이 불을 받으실래? 세게 받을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clears throat> 저 데리고 가나안 땅에 간 뒤에 하나님이 두 곳을 찾았어요. 두 곳을. 뭐냐? 두 사람. 하나는 뭐냐? 이스라엘을 치리할 자를 찾았어. 거기에 선발된 사람이 다윗이요. 다윗. 누구라고요? 다윗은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이란 말이야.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이름에 둘 곳을 찾았어. 그것이 어디냐? 바로 예루살렘이요. 믿습니까? 찾았는데 이 역대하 칠 장을 보면은 여기 보면 솔로몬이 아버지 유언을 받아서 성전을 처음 지었단 말이야. 성전을 지었어요. 원래 모든 자재, 모든 준비는 다윗이 다 해놓은 거야. 다윗은 사람을 많이 죽으면 피 흘림이 있다 그래서 성전 짓는 걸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 아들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는데, 이야, 이 성전을 처음 다 지어놓고 이게 준공식을 할 때, 요즘 말로 준공식, 준공식 할 때 불이 떨어졌는데 칠 장 일 절 읽어봐요. 시, 시, 시작.
솔로몬이 기도를 마침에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자, 불이 어디서 내려와? 하늘에서 내려왔어. 이 불을 누가 가져왔을까? 천사들이. 아멘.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이 불이 떨어지는 곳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영광이 일어나요. 오늘도 여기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차야 돼요.
아멘. 이렇게 하나님하고 사이클이 맞아야 된다 이거야. 맞아야 예배 드릴 자격이 있는 거야. 믿습니까? 그런데 이 솔로몬이가 지었을 때 불이 떨어진 이 불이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 죄를 져서 참 바벨론에 포로 잡혀가 돌아와서 학개서에 보면은, 학개서 이 장에 보면은 이 불이 또 떨어졌어요. 이 돌아와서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수리했어. 수리했는데 그때에 불이 어디서 떨어졌냐? 그 전에 떨어진 불보다가 더 큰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이후의 영광이 더 크리라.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그러니까 오늘은 여러분이 지금까지 떨어진 불보다 더 큰 불이 떨어져야 돼. 믿습니까? 두 손 들고 아멘. 할렐루야. 자, 자, 학개서 이 장 삼 절 읽어봐요. 시, 시, 시작.
너희 중에 남아있는 자 곧 이전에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이 없지 아니하냐?
자, 그 후에 삼 장에 보면요, 더 큰 불이 떨어진다 그랬어. 그 오늘 여러분에게도 더 큰 불이 떨어져야 돼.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그러니까 다 불의 역사야. 할렐루야요. 선지서에는 불이 없느냐? 있잖아요. 제단 숯불 내 입술에 대니 어찌 주저할 거 내주요. 이사야서에. 그러니까 이 불의 역사는 창조 이후로 한 번도 멈춘 적이 있도 없어. 없단 말이야. 불은 계속 떨어져. 그 다음에 신약으로 가가지고, 신약으로 가서 뭔 불이 떨어져? 사사기에도 불이 떨어지지. 마노아 불이 떨어지죠. 계속이야, 계속. 계속 불이 떨어져. 그리고 그 다음에 신약에 가서는 이제 오순절날 마가다락방에 이 불이 떨어져서 이것이 로마를 삼킨 거야. 오늘 여러분에게 떨어진 이 불이, 아멘. 이 불이 떨어진 곳에는 항상 하나님의 모든 것의 중심이 거기에 멈춰요. 그걸 다른 말로 촛대라 그래. 촛대. 이 촛대가 자꾸 이동하는데 사장에 가서는 그 다음에 길거리에 불이 떨어졌어. 성전에만 불이 떨어진 게 아니로 빌기를 다음에 시, 시, 시작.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따라서 합니다. 불, 천사, 성령세례, 요 세 개는 같이 붙어 다녀.
믿습니까? 성령 세례가 임하는 곳에 불이 떨어져. 거기에 천사들의 역사가 일어나요. 아멘. 그리고 사도행전 팔 장에 보면은 사마리아에 또 불이 떨어졌잖아. 아멘. 고넬료 가정에 또 성령 세례가 강타했잖아. 그 다음에 에베소 교회 아볼로가 될래요, 바울이 될래? 또 잊어먹었어. 벌써 또 잊어먹었어. 다 돌, 돌대가리 같이 생겨가지고 다 또 잊어먹었어. 주먹 다 쥐어, 다 주먹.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난주 한 설교 또 해도 몰라요, 여러분. 여러분 하도 돌대가리니까 또, 또 해도 저거, 저게 처음 하는구나 그런 줄 알아요. 주먹 다 쥐어. 옆에 사, 주먹 박치기. 자, 너는 아볼로냐 바울이냐 물어봐. 시작. 그럼 바울이 돼야 돼, 아볼로가 돼야 돼? 바울 돼야지. 그러다가 드디어 지난주에 어디로 갔느냐? 이것이 로마로 갔다고. 로마서 일 장의 십일 절에 내가 너희 보기를 심히 원하는 것은 무슨 신령한 은사를 너에게 성령 세례를 집행하겠다 이거야. 그래서 결국은 목적지인 봐요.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떨어진 불이 그 다음에는 길거리로 갔다가 그 다음에 사마리아로 갔다가 예수님이 처음 예언한 그대로 주님이 사도행전 일 장에 뭐라 그랬어요? 어? 주님 승천하면서 뭐라고 말했냐고. 이 복음이 말이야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와 온 유대와 땅 끝까지 이르러 이 복음이 전파되리라. 거기는 항상 불이 함께 동반한다. 그래서 로마에 간 이 불이, 바울에 의하여 로마에 간 이 불이 결국은 로마를 삼켜버린 거예요. 로마에 간 게 딱 두 가지요. 하나는 바울 서신 말씀이요. 말씀. 그래서 말씀. 말씀만 가지고 안 돼. 그 다음에 불이 간 거예요. 불이. 불과 말씀, 이거 성령 세례와 말씀이 로마를 가서 그 거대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바로 그 로마가 예수 앞에 거꾸러진 거야. 아멘. 민노총이고 개지랄이고 다 거꾸러져요. 북한의 김정은이고 뭐고 다 끝나요. 대한민국에 장난치는 정치가들이요, 더불어민주당 뭐 국민의힘 정당 다 그것들 거꾸러져요. 그래서 불이 떨어져야 되는 거예요. 우리 교회만 떨어지면 안 돼. 한국교회 전체 다 떨어져요.
아멘. 근데 이 불을 막는 사람들이 있어. 막는 사람들이 누구냐? 큰 교회 목사들이 막아요. 제이의 천주교가 가, 다 돼가고 있어. 정말 내가요 열받아서 말이야. 응? 특별히 신학대학 교수들 있잖아요. 한 오백 명 되거든. 전국에 오백 명. 이 새끼들이요, 이 새끼들이 한국교회를 망치고 있어요. 왜? 오늘날은 불이 없다 이렇게 강의를 하는 거야. 이런 나쁜 놈들이. 불이 있어 없어? 없는 사람은 우리 교회 주일날 와봐. 오면 대가리 다 타게 해줄 테니까. 신학자들이 이걸 다 막아놨어. 다 막아. 이천 년 동안 막아놨다고. 내가 지금 여기 여러분에게 계속 지금 성경을 계속 주일마다 하나하나 꼭꼭 찍어 읽어주는 이유는 뭐냐? 신학이 사기를 친 거야. 사기를. 물어봐요. 손원배한테 물어보라니까. 이따가. 내가 또 손원배라고 반말했다고요. 또 메시지 여기 왔어. 암만 친구라도 어떻게 반말을 하십니까? 공적 예배에서는 손원배 목사님이라고 해야지. 그냥 누구야? 빨리 손들어. 이 개 같은 년 이게 완전 흔들어. 떠들고 난리야 이거지. 내가 하는 일에 말이야. 음, 음. 그래. <laughs> 아니 왔다니까. 문자 메시지 왔다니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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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또 예배 마치고 집에 가면요 한 백 통 와요. 또. 또 이 설교한 걸 논평, 논평위원회가 돼가지고 또 다 또 와요. 자기 생각대로 또 다 써요. 제발 그러지 말어. 제발 그러지 마. 그 목사님은 완전합니까? 나 완전 안 하지. 실수 안 합니까? 실수하지. 실수해도요 사랑하면 이쁘게 보이는 거야. 꼭 떠들고 난리, 개지랄 떨고 난리야 이것들이 말이야. 응? 말고 우리는 목적지가 뭐냐? 예수 한국. 뭐라고요? 여기다가 사이클을 딱 맞춰놓고 아멘. 불을 달라고 기도하자 이거예요. 두 손 높이 들고 주님 내게 불을 주시옵소서. 사이클 맞췄습니다. 하나님하고 사이클이 딱 하나가 되었습니다. 주여 삼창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님, 아버지 예수, 주여, 우리의 주, 나의 주 예수, 아버지.